찐 강호! 안녕하세요, 꾸깡입니다. 찐 강호를 하러 다시 왔습니다. 자, 찐 강호라는 모바일 게임이고요. 저는 사냥을 하러 가겠습니다. 메인 퀘스트를 깨면서 사냥, 사냥, 사냥을 해서 강해지는 거죠. 오호, 뭐야 이거. 띠디딩. 오케이. 많이들 주, 많이 주시네요. 감사합니다. 우편도 많이 주고, 뭐야 이거. 감사합니다. 다 줘, 다 줘. 자, 안녕. 널 내가 잡아먹었다. 이야, 나는 무서운 놈이다. 자, 보스 잡으러 가겠습니다. 오, 정갈, 정갈. 오, 오, 정갈 세 보여. 오, 세 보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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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갈. 오, 왜 이래. 화면 왜 이래. 화면 왜 이래. 뭐야 얘. 강호 방랑개? 너 뭐냐? 유저야 뭐야 쟤. 쟤 이상한 애가 나타나서 지금 제 거 뺏어오려고 해요. 이 녀석. 하지만 제가 이겼습니다. 제가 이겨버렸습니다. 이겨버렸어요. 오케이. 어, 무서운 녀석. 자, 무서운 녀석이에요. 그 다음. 자, 끝났어? 오케이. 끝나버렸고요. 임무 완료. 자, 가자. 그 다음 메인 퀘스트, 물가에 가서 물고기를 잡아라. 오케이. 물고기 낚시 한번 떠나보죠. 오케이. 강화 메뉴 오픈했다 이거군요. 일괄 강화 띵띵띵. 뭐야, 강화 속도 이렇게 느려. 아니 이래가지고 강화 언제 함? 네, 강화 속, 강화 속도 엄청 느립니다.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랐어. 강화 이렇게 느려? 강화 속도가 이렇게 느리다니. 와우. 정말 놀라운 일이야. 자, 말을 타고 가자. 떠나자. 오케이. 말 탔어. 나도 이제 말이 있다고. 진급, 자동 진급. 뿅, 뿅, 뿅. 자, 유, 뛰어다녀. 어, 야, 날아다닐 수 있는데 굳이 말을 안 타도 되겠는데? 기력이 달기 때문에 그런가? <laughs> 날아다니다. 날아다니는 거야. 신나게 날아다니는 거지. 아주 신나게 말이야. 떠나는 거야.
떠나는 거야. 자, 가자 가자. 정일봉 처치. 아저씨 혼내줄게 제가. 야, 스킬. 좋아. 기속원보 일밖에 안 돼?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띵 띵 띵. 합성 띵 띵. 오케이, 가자. 메인 퀘스트를 깨러 가자. 아니, 일일, 일일 깨자. 일일. 일일 깨러 가자. 일일. 두두둔 두두두두 두. 요만. 이 관광묘는 진나라 때 세워진 것이고 어쩌고 저쩌고. 자, 여기서 추모를 한다? 자, 해주고. 오케이, 레벨 상승. 자, 경험치 축복은 뭐지? 경험치 축복? 오, 기대가 되는데? 레벨업 짝짝 할 수 있나? 자, 기대가 됩니다. 레벨업을 과연 시켜줄 것인가? 구십사. 오늘 백 레벨 찍을 수 있나? 자, 백 레벨 화끈하게 찍을 수 있을까요? 궁금하네요. 오케이, 빵, 빵. 따다다다다다. 휘린드 한번 써주고요. 아, 차. 내 몽둥이 맛이 어떠냐? 무기 이름을 뭐라고 하지? 여의봉? 창은 아닌 것 같고요. 막대기죠, 막대기. 오케이, 하이, 얘들아, 반갑다. 아군과 대화하기? 아군 나와, 아군 나, 아군! 너구나, 아군. 아군. 가자. 가자자자자자자. 자. 레벨 팔십일이요. 오케이, 레벨은 잘 오른다. 오케이, 레벨은 잘 오르니까 문제없어. 자, 말을 타고 이리야. 꽃이 화사하네. 나무가 화사해, 화사해. 마시다? 냠냠냠냠냠냠. 술을 마셨다. 오케이, 일일 퀘스트 마지막입니다. 목표를 찾아 이동하세요. 오케이, 게임 끝. 자, 소중한 운명을 찾아. 두둔 두둔 두두둔. 능전과 대화하기.
띠링. 어허, 어허. 자, 대화만 하고 있어요 지금. 몬스터 잡는 건 없나? 돈으로 해요. 나 돈 많아. 돈 줄게. 오케이. 돈 줄게. 띠딩. 내 이름은 정비소 짱이요. 무슨 일 있는지 나에게. 오케이, 잡는다. 싸워. 굿입니다. 또 어딨어? 잡았어? 끝이야? 띠딩. 어, 펫 상점에서 살 수가 있다고? 펫, 펫 상점, 펫 상점, 펫 상점. 어, 발음 어려워. 펫 상점, 상점, 펫 상점, 펫 상점, 펫 상점, 펫 상점, 펫 상점에서, 펫 상점에서, 펫 상점, 펫 상점에서. 어, 어렵다, 어려워. 자, 찾는 중. 띠딕. 어, 다른, 오, 다른 분도 계시네요. 어, 플레이하고 계신 유저분을 만났습니다. 기쁩니다, 기뻐. 자, 차. 레벨 팔십팔. 오케이. 금방 금방 오른다, 오른다. 자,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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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뜨든 뜨든 착착착착착. 오케이. 음흠 음흠. 오키키키키. 좋았어. 다음은, 다음은 무엇이죠? 가방 오픈! 분해! 일괄 분해! 치금각 주변에서 정보를 수집하세요. 치금각. 치금각. 임무 완료. 호탕해 보이는 사람이 무슨 일이라도 있어? 술을 마시며 정보를 수집하라. 마시다. 오케이, 스킬창 오픈. 레벨업, 레벨업, 레벨업. 어, 뭐야. 어, 이 스킬은 왜 장착을 안 했어? 유령창법. 저 좋은 거 같은데 왜 장착 안 했어, 이거? 유령창법은 네, 또다시 술을 마시다. 술, 술 되게 좋아하네. 음, 술 맛이 좋군요. 또 마셔? 안 돼, 안 돼. 이거 쓰러지, 술 먹고 쓰러지면 게임 못한다고. 아, 나 큰일 났다. 아, 나 큰일 났다. 따따따따따따따.
자, 오케이, 오케이. 던전 오픈. 오, 던전 좋아. 던전 오픈 했어. 던전 들어가야지. 자, 길가에, 길가에서 시비를 걸었던 황척은 사라졌고. 오, 나 던전 들어갈래. 던전 한번 해보자. 도전. 그래, 던전 해야지. 나이스. 신규 기능. 무슨 기능이야? 펫? 진법 배치? 뭐야? 오, 펫 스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멧돼지들 잡으면서 레벨업 짝짝 하자. 나 레벨업 할 거야. 건들지 마. 절세 내공. 띵. 띵. 레벨업, 레벨업. 팡팡팡. 오케이. 좋아. 구십일 레벨. 레벨 백 찍겠는데 오늘? 빵! 귀 누르고 와다다다다다다. 초필살기. 초필살기! 아다다. 호랑이가 그냥 어흥 해버리네. 호랑이가 화나서 어흥 어흥 우우 어우 빵야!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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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달려라 달려라 후, 후. 자, 잡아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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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 잡았어. 신나게 잡았어. 오, 좀 센데 이 사람. 하지만 나한테 안돼. 하. 아자! 마무리 창 일격. <gasps> 뭐야 이렇게 커 독수리. 와, 독수리 엄청 큰데. 와, 진짜 무섭겠다 독수리. <gasps> 와, 독수리 크기가 저만하면 진짜 무섭겠는데요? 왜 이렇게 커? 와, 나 깜짝 놀랐다. 독수리 이렇게 커가지고 심장이 벌렁벌렁 할 것 같은데 진짜 만나면? 진짜 무서울 듯. 어, 뭐야, 도깨비다. 야, 일로와 도깨비. 아따, 무섭게 생겼구만. 응? 한판 붙자고. 누가 더 센지, 누가 더 무서운 사람인지. 자, 일갈 강화. 강화. 땅. 땅. 재료 부족? 재료가 뭐, 뭐가 필요한 거지 이거? 아무튼 뭐 그렇다고 합니다. 띵. 띵. 장착 장착. 더 세져야 돼. 더 세져야 더 빨리 잡을 수 있어요. 잡아. 오케이. 장착.
이거 레벨업은 하... 오케이, 다른 도전. 그 시련의 탑? 오케이, 시련의 탑 간다. 나 진짜 시련의 탑 깨버릴 거야. 야, 호랑이 기우! 어우, 좋아, 계속 도전. 올라가자. 빨리 레벨업하게. 어, 레벨업하게 빨리 줘. 나 다 줘. 나 레벨업 하고 싶다고. 경험치 조각 같은 거 없나? 어? 경험치 같은 거 없어? 나 레벨업 하자. 어? 아, 경험치 여기 있었는데. 아, 이걸 썼어야 되는데. 경험치 물약 세 배짜리가 있었는데 저걸 안 쓰고 있었다니. 아, 이런 낭비에 낭비, 왕낭비. 자, 또 뭐 안 쓴 게 있나? 자, 뭐 안 쓴 게 있는지 잘 살피, 살펴보면서 평, 경험치. 자, 없어요. 이제 안 쓴 거 없고. 잡아. 경험치 내놔라. 형 경험치 포션 먹었으니까 내놔. 아, 아, 장, 장, 짜장장. 경험치 주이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냠냠냠냠냠. 띠링. 그 다음 뭐야? 그 다음 뭐냐고. 이제 레벨이 좀 잘 안 오르기 시작했고요. 오케이. 일만 은화 먹어. 내가 먹을 게 또 없나? 고려에서 온 상인에게 볼 일이 있습니다. 무슨 볼 일이 있었니? 내 이름은 정비수장이다. 모든 정비는 나한테 맡겨라. 내가 정비수장이니까. 약을 챙겨야 한다고? 뭐야, 어디가 아프니? 아픈 거니? 얼마나 아픈 거니? 자, 이동에 약을 전해줘라. 어, 신기, 신기 생겼습니다. 단련 성공! 혹시 너가 소미니? 어우, 그렇구나. 소미 안녕. 오케이, 레벨 구십이. 아니, 세 배 포, 포션 먹었는데 왜 안 올라, 잘. 왜 안 올라? 세 배 포션이나 먹었다고. 나 경험치 세 배, 세 배나 먹었다고. 경험치 물량 백오십 퍼센트, 삼백 퍼센트. 뭐야. 네, 그건 사백오십, 이백 퍼센트 뭐야. 나 경험치 포션 왜 이렇게 많어? 육백 배야? 여섯 배? 큰일 났다. 나 이거 부작용 아니야? 약물 나, 약물 남용. 약물 남용했어. 약물 남용. 약물 남용했다. 큰일, 큰일 났다. 약물 남용해서 큰일 났어. 어떡하면 좋아? 어떡하면 좋아? 어떡하니?
자, 묘, 묘이원에게 상황을 알려주세요. 묘이원. 어, 이렇게 발음이 어렵냐. 묘이원. 남용, 약물 남용. 자, 교회에 가서 담선초를 채집하세요. 오케이. 어, 외형. 염색. 어, 뭐야. 오, good. 초록색. 오케이, 초록색. 꾸깡 색깔이죠, 초록색. 진한 초록색. 좋아. 어, 멋있네. 오, 돌아, 돌아, 돌아. 빵빵. 아자자자자자자자. 싸워서 이겨라. 싸워서 너의 실력을 보여줘라. 오케이. 어, 뭐야. 토끼 뭐야. 너무 귀여운데? 헐. 헐. 이렇게 귀여울 줄이야. 지금 토끼 펫을 타고 달려가고 있고요. 구십사 레벨 빨리 경험치 축복. 저에게 경험치 축복을 내려주세요. 어떻게 하면 저에게 내려주실 거죠? 경험치 축복을 저에게 내려주세요. 담선초를 채집하라는데 어디서? 담선초 내놔! 내놔 담선초! 디딩. 오, 여기 사람이 있네요. 따다다다당. 안녕하세요 여러분. 같이 우리 퀘스트를 같이 깨요. 이거 같이 잡는 걸로 처리가 되네요. 우리 힘을 합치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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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깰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도와야 한다고요, 서로를. 담선추 채집. 내놔라 담선추. 내놓거라 담선추. 자자자자자자자. 야생 멧돼지. 오케이. 멧돼지 고기나 만들어 먹을까? 멧돼지 차. 서른 마리 잡아야 돼요. 괜찮아. 어, 호랑이. 빨리 잡아, 빨리. 좀 더 빨리, 좀 더 빨리. 급해. 급하다고. 담선초 채집. 오케이. 퀘스트가 다 비슷한가 보네. 제가 파티를 생성해서 어, 근처 유저 왜 없어? 초대하려고 했더니. 자, 파티원 뭐야? 여기 있잖아. 초대. 초대하려고 했는데 즉시 청원? 띠딩. 묘이원 어디 갔어? 오케이, 잡아. 레벨 구십삼, 일만 올라가면 끝입니다. 이제 구십사에 그 경험치 축복을 내려주신다고 했어요. 분명히 경험치 축복을 내려주시면 레벨업이 짝짝 되는 걸까요? 과연? 어, 레벨업 선물 감사. 오케이, 고마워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가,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자, 떠나자. 저 멀리, 저 멀리 떠나는 거야. 저 멀리. 띠딩 띠딩. 오케이. 구십삼 레벨. 누군가 이 층에서 부르고 있다. 대화를 해봐라. 오케이, 대화 한번 해주죠. 대화 정도야 뭐 간단한 거 아닙니까? 도전. 경험치 많이 준대요. 나이스. 경험치 경험치 주면 오케이. 행운나비? 아, 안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뭐야 이거 말고 격려 격려 격려해 격려해. 오케이. 여기서 경험치 짝짝 짝짝 올려야 돼요. 오케이. 여기서 경험치 이제 짝짝 올라갑니다. 와, 레벨 구십칠. 와, 여기 경험치 축복이구나. 이게 경험치 축복인가 보다. 와, 경험치 짝짝 올라갑니다. 구십팔 됐어요 벌써. 오, 경험치. <gasps> 경험치 차는 거 봐. 와, 이제 구십구. 나이스. 경험치 레벨 백 달성 코앞입니다. 레벨 백. 과연 레벨 백이 될까요? 레벨 백, 레벨 백, 레벨 백이 되었습니다. 만세. 협, 협력 진급 패키지? 뭐야, 이런 선물을 주다니. 협력 진급 패키지 감사합니다. 야, 와, 레벨업 여기 장난 아니다. 와, 여기 좋은데? 화끈하다. 경험치 짝짝짝 올라갑니다. 나 진짜 감동의 눈물. 레벨 백일 됐어요. 백일. 나, 나 진짜 감동합니다. 그래, 이렇게 레벨 짝짝 오르면 진짜 할 맛이 나지. 레벨업, 레벨업, 레레레레레레레레레 레벨 롭 빰빰빠밤. 거의 다 왔어. 레벨 백삼? 아니, 목표를 뛰어넘었어 한 번에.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목표를 뛰어넘고 지금 레벨 백사가 돼갑니다. 백사! 이제는 백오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백오가 될 것인가? 지금 일 분 남았고요. 일 분. 와, 여기 와, 백오 넘었네. 아, 백오 됐네. 와, 이거 뭐야 이거. 이거 경험치 축복, 축복 맞네. 경험치 축복을 내려주셔가지고 지금 레벨업 백육. Wow, good. 이럴 수가 있을까요? 아니, 정말 정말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거는 정말 상상도 못할 레벨업 속도예요. 올라갑니다. 짝짝짝 올라갑니다.
짝, 짝, 짝. 우와, 올라간다, 올라간다. 레벨업. 오케이, 레벨 백팔. 이야, 이거 뭐야, 레벨 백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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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팔이 되었다. 와, 레벨 백팔에서 끝났다. 아, 레벨 백구, 백구, 백구가 되었다. 와.